아,
새크리파이스는 그대에 몇 장 있는데?
응?
그대에 몇 장 있는데?
왜 물어? 환술의 의식 3장이야.
아, 그러면 3장이겠다.
유패 업.
안 되겠어. 그 아무것도 못한 그 전샤 새끼들을 복수하기 위해서 이놈이 이 몸이 직접 왔다.
뭐야, 너도 깡통의 친구냐? 새크리파이스 검성을 먹어!
아, 아니 난 새크리파이스다.
오!
같이 눈을 사용해보자꾸나.
좋아, 굴려보자.
<laughs> 운명의 다이스 롤.
뭐지?
뭐야 이건.
비비겁다.
3이다.
그럼 난 4 이상이 나오겠군.
3.
아니, 핸드폰에 맞아서 내 운명이 바뀌었어.
아니, 좋아, 같은 운명술사끼리 한번 즐겨보자고. 6! 머리를 박아보자.
3.
저리 꺼져. 얘.
한심.
이 제왕 새크리파이스의 위험을 보여주도록 하지.
좋아요.
드로우!
듀얼!
징용.
띠용.
용.
<laughs> DM 갬성.
활의 노턴 어둠의 유혹을 발동. 두 장을 드로우하고 카드 한 장을 제외한다.
어둠의 유혹.
난
제외할 카드는 어둠 속성 몬스터군요.
네, 그래요. 같이 제외합시다. 새크리파이스. 오로카나 마이소로 가스도. 네, 내게 존재하는
어리석은 매장으로 버릴 카드는 황천개구리죠.
<laughs> 이 황성개구리를 버리고
전 다 알고 있답니다, 주다이쿤.
내가 주다이가 되었어. 좋아야 한대요.
페가서스인데요.
드로우!
페가소스인데요.
와. 나는 툰 쌍둥이 엘프자매의 공격 표시를 소환?
그것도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요.
아니, oh no! 네, 이거 굉장히 대단하군요. 역시.
같은
족같다.
하다하다.
새크리파이스 소유자.
하지만 툰 몬스터 이번 턴에 공격을 할 수 없어.
역시나 돌아오대요.
Turn end.
잠깐만.
냥.
그 족같은 말투 좀 어떻게 해. 존나 웃긴.
오케이, 난 standby phase 황천개구리를 특수화시키고.
아씨, 아 존나 웃긴.
그리고 황천개구리를 제물로 바쳐 특수몬스터 소환 생경이죠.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요. 가라지를 셌다고 넘기겠어요.
오! 야, 턴이요. 드로우!
야, 너 전년 눈깔 고장났냐? <laughs> 왜 예상을 못하세요?
그럼 패산 환술의 의식을 발동!
환수의 의식.
패에 있는 의식마인 디저트를 제물로 바치고
イリュージョンの儀式と生贄に捧げます。幻想モンスターサクリファイス召喚。
새크리파이스를 소환!
네, 그건 이건 마법 카드예요.
오! 함정 면역이었는데.
그 암전 면역은 없어지고 말지요.
그러면 툰 쌍둥이 엘프자매로 황천개구리를 공격!
좋아. 완벽한 attack이었어. Turn end.
Draw! 그렇다면 황천개구리 이번 턴에 부활합니다.
어이 씨발.
그 두 몬스터를 release하는 것으로.
溶岩魔人ラバーゴーレムを召喚。生贄なしにいきなり八つ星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だと。このモンスターは俺のフィールドには召喚されない。貴様のフィールドのモンスター2体を生贄にして貴様のしもべとなるのさ。ラバーゴーレムを召喚。
Oh no!
나와라 용암 마신 골렘.
Jesus!
뭐야 저 마리크는.
다단절 세트하고 end한다.
좋았어요.
<laughs>
갑자기 마리크로 변했다.
심란하겠지. Standby phase에 1000 데미지를 받아야 하니까.
오우, 씨! 배에서 one for one을 발동. 배에 있는 몬스터 카드 묘지를 보내고 레벨 1 몬스터 한 장 특수 소환할 수 있어요.
족같은. 어휴, 잘하셨어요.
형.
뭐 소환할 건데요?
아, 카드가 안 떨어져. 아, 컨셉. 카드가 안 떨어지네요.
한심.
좋아.
어이가 없네 진짜. 씨.
나라 의식마의 디저트.
나는 왜 가지고 triple이나 잡은 거야?
<laughs> 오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완전 과거판이다.
이걸 레어도 왜 이래 이거. <laughs>
냥.
이거 용암마신 라바골렘 공격 피셔 변경.
미쳤어.
오잉.
가라 디저즈. 황천개구리를 공격.
뭐야 이 저세상 매치는.
가라 림모이스 파이어.
아! <laughs>
임원석 파이어.
Turn end.
왜 손해를 보고 있는 거지? Draw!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카드를 세 장을 본다.
내가 본 카드와 똑같군요.
<laughs>
겸허의 항아리, 도마고양이, 나락의 함정 속으로.
그를 가져오겠어. <laughs>
<laughs> 그 눈가리는 천연 눈가리가 아니라 개 눈깔 아니야. <laughs>
자, Draw!
또 천재세요.
또 천재세.
1000 life point를 지불하고 가라! 용암마신 라바골렘! 이번도 fire!
어우, 싫어요.
<laughs> 임원석 파이어 거부.
<laughs> 땡.
그럼 난 디저트는 수비 표시로 하고 turn end.
Draw standby phase.
황천개구리 필드로 나오지.
<laughs> 너무 잘알고 나라신에서 환술의 의식을 발동.
뭐라고?
Sacrifice. 좋아.
그럴 리가 없어.
<laughs> 좋아.
No!
이것이 바로
ミレニアムアイの攻略法、マインドシャッフルだ。マインドシャッフル。
나니?
마리크와 페가수스의 영혼이 동시에 공유하지.
이건 좀 놀랐어요.
결국 지몬스터를 지가 처먹는 전략이잖아.
하지만 여기서 디저트를 먹는다면 바뀔 수도 있지.
알바야.
그럴 리가 없지.
<laughs> Sacrifice로 deck.
Oh no!
새크리파이스 공격력 3000.
3000 end다.
강력하다.
Draw!
흥미진진하군.
오! 난 배에서 환술의 의식을 발동! 묘지에 있는 디저트를 제외하고
幻想モンスターサクリファイス召喚。
뭐 잠깐만.
그래서 새크리파이스를 소환.
씨발. <laughs>
새크리파이스 효과로 상대 새크리파이스를 먹겠어요.
필드 그리고 제외존 전부 다 극혐이에요. 파란색으로.
새크리파이스 천년의 눈!
0.
0.
0. Turn end.
더롱.
천년의 눈이 고장이라도 나셨나?
좋아, 이번에 특수소환을 하지 않겠다.
못하는 거겠지.
그렇겠지. 욕망과 경험의 항아리. 1, 2, 3.
본대로군.
의식이에요. <laughs> Turn end.
역시 뻔하군요. Draw! 그래서 툰 쌍둥이 자매 또는 공격 표시 소환.
5,
그리고 새크리파이스로 공격!
0.
Turn end 하니.
좋아, 나의 영혼을 바꿀 차례다. 이번 standby phase 황천개구리를 특수소환. <laughs> 그 몬스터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Oh no, Jesus Christ!
씨발.
나와라, 용암 마신 라바골렘. 환술의 의식을 발동.
어.
필드는 개구리를 먹는 것으로 배패에 존재하는 새크리파이스를 소환. 이리 와라 나의 영혼아. <laughs> 같이 함께 하는 거예요. 3000으로 attack!
당신은 내 뒤집어놓은 카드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뭐요?
Trap 발동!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Oh no!
공격 표시 몬스터를 파괴합니다.
뭐야, 마리크랑 페가수스가 같이 죽었어.
여긴 어디야? <laughs> 엔드다.
<laughs> 광기 넘친다.
Draw! 그래서 만수의 신을 소환.
만수의 신.
덱에서 의식카드 또는 의식 마법 카드를 서치할 수 있지.
이거 가져올 게 있었어?
다시 처음부터.
세 마리를 다 가져왔는데.
<laughs>
<laughs>
탐욕을 넣었어야지.
그러게 왜 탐욕을 안 챙겨서 그러냐.
탐욕아,
하지만 새크리파이스 이외에 의식 몬스터가 있다면 어떨까?
뭐?
뭐?
어?
있어?
있을 리가 없지.
그래. <laughs> 병.
냥.
한심.
있겠냐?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에라이 쭈.
에라이.
하지만 환술의 의식은 한 장 더 있어요.
어.
<laughs> 오, 대갑축, 대갑축.
그거 내가 쭉.
내가
그래, 이제 새크리파이스가 다 뒤졌으니까 이제 진짜 툰덱이야.
좋아.
오, 진짜 툰덱과 만나게 되었군.
가라 만수의 신!
근데 피.
아!
상대방 Direct Attack!
이제 그냥 유패가 맞는 거다.
Turn end.
<laughs> 도로 standby phase.
황천개구리를 특수 소환. 그 정도는 알고 있었다고요.
그리고 이 카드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씨발.
아, 릴리즈하기 전 카드 한 장의 세트. 이 카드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빛의 제왕 크라이스를 소환.
이건 몰랐는데.
<laughs> 이 내 대가와 너까지 카드를 파괴시킨 다음 양쪽 플레이는 카드 한 장을 draw.
오. 더러우.
Draw.
그리고 크라이스는 배틀을 할 수 없지.
End.
나도 내 턴 draw.
안타깝군. 임원석 사장님, 그래서 마음에 드시나요?
카드 3장을 덮고 1장을 추가로 덮고 turn end.
제가
<laughs> 좋아, 걔네 어떤 카드인지 모르니까 D로 만족하겠다.
많이?
아니?
하, 두 장을 드로우하겠다.
오호.
하시지 그래요?
좋아. Draw.
나도 이제 드디어 제왕deck이 되었다.
제왕덱이 되었다.
Turn end.
그쪽이 툰덱이라면 이쪽도 드디어 제왕이 되었지. 좋아, 좋았던 것.
한심.
Standby phase 황천개구리를 특수소환. 그리고 멍멍이를 발동시켜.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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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제중에는 레벨 1짜리 몬스터.
서치 1짜리 서치 벌.
벌브. 아, 이 덱이 엑스트라가 존재는 하셨구나. 깜찍하고 그렇다면 나의 신념을 지키기에 그로벌브를 소환시키고 그걸 하단전의 세트 두 마리로 덱.
어우.
뭐야 저 꼬더택은.
<laughs> 예쁜 끝. 예쁜 끝이 타점 몬스터다. End.
Draw. Turn end.
Draw.
야, 어떻게 된 거야?
조용히 해.
<laughs>
아, 컨셉, 컨셉.
컨셉.
사일런트.
<laughs> 사일런트.
이 카드 릴리즈하고 빛의 제왕 크라이스를 소환.
오!
이 두 장을 파괴시키겠어요.
아, 이 두 장은 함정이었다. 두 장을 draw하지.
두 장을 덤핑을 줘버렸어.
그리고 배틀도 안 돼.
어우, 잠깐, 빛의 제왕 크라이스 공격을 못하잖아. 이 멍청이. 빛의 제왕 크라이슬러 어택.
턴 끝이요.
끝입니다요.
한 놈만 공격할 수 없는 거군.
턴. Draw. 오, Jesus!
패 존나 많네.
해서 만수의 신을 일반 소환. 만수의 신을 제물로 바치고, 아니지. 먼저 우리 툰을 소개했어요.
뭐야?
라이프는 1000째고
라이프는 반 100. <laughs>
너 라이프 100 남았어요.
만수의 신을 제물로 바치고 툰 데몬의 특수 소환.
오!
씨발.
Turn end예요.
Draw.
한심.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어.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어. 징징이 금화고양이를 소환. 그리고 필살기를 보여주도록 하지. 이 턴 새크리파이스는 정규 소환했기 때문에 금화고양이의 소재를 사용할 수 가능.
어, 맞아, 맞아.
새크리파이스 특수 소환.
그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럼 그 예상한 대로 뭐예요?
잠깐 새크리파이스를 대상으로 디지몬 카드 강제 탈출 장치를 걸겠어요.
<laughs>
오,
패로 돌아가세요.
<laughs> 게임 존나 재밌게 흘러가네.
툰 데몬의 공격력은 2800.
블랙홀!
어우, no 한번 해줘라.
Oh no, 이건 몰랐는데 내 필드가 우세했는데 왜?
어우, End! 저 백을 못 가네.
Draw.
존나 웃기네, 진짜.
아,
<laughs>
패에서 의식마의 디저즈를 소환.
어?
의식마의 디저즈를 제물로 바쳐 블랙 매지션을 걸을 소환.
오,
狙いはトゥーンブラックマジシャンが。
新たなトゥーンのページが開かれます。
툰.
특수 소환.
그리고 패에서 툰 목차를 발동.
<laughs> 씨발. 한심.
한심.
존나 한심하네, 진짜.
<laughs>
뭐라고?
좋아. 난 툰 데몬을 패로 갖고 오겠어요.
어.
어.
그리고 덱을 셔플. 하지만 난 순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셔플은 의미가 없어요.
<laughs>
<laughs> 모르라고. <laughs>
그리고 툰 블랙 매지션은 소환된 턴에 공격이 가능하지. 가라 툰 블랙 매지션을 상대 direct attack.
호호. 아.
툰 블랙 버닝.
툰 블랙 버니.
그리고 main phase 2에 툰 블랙 매지션을 제물로 바치고 툰 데몬을 공격해서 특수 소환.
호.
Turn end예요.
도로.
Turn end예요. <laughs> 양쪽 life는 이제 둘 다 조창났어.
그로벌브의 효과를 발동. 아까 전투에 그로벌브만 나왔었어도. 잠깐만. 내 덱을 생각하자. Thinking하자. 멍멍이를 발동.
멍멍이.
어! 있어!
아니?
있어!
나니?
금화고양이를 소환!
What?
What?
그리고 새크리파이스를 소환!
What?
이걸 원했다! 둔대몬 what?
아니, 이건 상상도 못했는데.
이게 바로 상상도 못한 킬각이다. 금화고양이 attack.
<laughs>
<laughs>
<laughs> Oh no 한번 해주세요. <laughs> Oh no!
No!
何これ。